여러분 17장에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뭐 출력할 때는 일종의 라인 이제 그 상에서 또는 이제 프로그램 상에서 자료를 직접 그 변수에다가 저장을 이제 하거나 배열에 넣거나 뭐 이런 방법으로 주로 했었죠. 근데 이제 요 방법은 이미 이제 그 전에 파일을 입력을 이제 파일을 작성을 이제 해놓고 그 파일에서 데이터를 하나씩 가져와서 이제 처리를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들 중에 뭐 학번, 성명, 뭐 성적 뭐 이렇게 있으면 <laughs> 그 학번이 됐든 성명이 됐든 순서적으로 성적을 가져 읽어서 뭐 계산을 하고 평균을 구하는 걸 이제 또 이제 출력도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이 클래스 상에서 그 사실은 밑에 command line 상에서 출력 결과만을 봤었잖아요. 근데 얘를 이제 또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 결과 자체를 입력도 이미 그 전에 만들어진 데이터 파일을 입력을 받을 수도 있고 수행해서 처리된 결과를 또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 뭐 이제 이런 방법을 얘기하는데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비트 단위, 이게 비트는 이제 바이트 단위라고 얘기하는데 byte stream으로 읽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저희들한테 익숙한 문자 단위, 문자가 되든 숫자 단위로 하나씩 읽는 방법이 있어요. 얘를 또 버퍼라 그래서 버퍼에 저장해 놓고 또 속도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뭐 압축 파일 읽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들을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어쨌든 이미 자바에서 그 클래스로 선언을 이제 해놔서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걔를 이제 얼마나 효율적으로 좀 갖다가 쓸 수 있느냐, 이제 뭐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조 시간에 좀 배우긴 할 텐데, 이러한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요. 보면 이제 뭐 데이터 파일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들이 그 CPU 안에 CPU 메모리, CPU와 메모리 사이에 램이라고 하는 메모리가 있어요. 주기억 장치, random access memory. 얘가 이제 대표적인 그 비휘발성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메모리를 분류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휘발성이냐 비휘발성이냐, 뭐 불이 붙느냐 불이 안 붙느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장해 놓은 데이터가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그 데이터를 읽거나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데이터 전원이 꺼지게 되면 그 데이터가 이제 메모리에서 사라져 버려요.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이제 램이라고 그러는데, 주기억 장치가 대표적으로 램을 사용하고 있는 이제 휘발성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딩을 하다가 이클립스에서 저장을 안 하게 되면 얘는 램에만 있다가 저장 안 하면 이제 그 다음에 데이터 컴퓨터 전원을 껐을 때 그게 메모리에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저장을 눌러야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돼요. 그게 이제 얘가 영구적이죠. 얘는 이제 비휘발성이죠. 그래서 파일이나 또 수행 결과도 마찬가지로 항상 그 저장 안 하게 되면 램에서 상주했다가 저장 안 하게 되면 메모리에서 지워버려서 자료를 복구를 못하죠. 그래서 항상 그 데이터를 저장을 이제 필요한 데이터는 저장을 이제 영구 복원하기 위해서 반드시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뭐 stream이라는 용어를 지금부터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비트 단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stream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사전을 찾아보면 뭐 이렇게 물가, 이렇게 물 흘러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강, 조그마한 냇가인데, 이제 우리가 수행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필요한 데이터를 읽거나 출력하거나, 얘를 이제 비트 단위로 하면 byte stream. 이제 8개의 비트가 하나의 1바이트니까 그래서 byte stream이라는 말을 씁니다. 사실은 이제 비트인데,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할 때도 물의 흐름이다 라고 해서 stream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읽거나 출력을 할 때 이제 우리가 stream 단위도 있고 문자 단위도 있어요. 둘 다 이제 뭐 그 강물이 흘러간다 그래서 stream이긴 하는데, 입력과 출력이 이제 비트 단위냐 아니면 이제 뭐 문자 단위냐에 따라서 사용하는 그 클래스 이름이 좀 달라요. 그래서 <laughs> 비트나 바이트 단위는 이제 input stream, output stream이라는 클래스를 쓰고, 문자 단위는 reader writer라는 이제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byte stream은 비트 단위예요. 그거 이제 1바이트, 8비트가 1바이트니까 그래서 이제 input stream, output stream, 그죠? 입력과 출력. 문자 단위는 이제 character stream이라 그래서 reader와 writer라는 이제 클래스를 씁니다. 그게 이제 요게 byte stream에서 쓰는 그 <coughs> input stream, output stream의 세부적인 이제 요게 이제 부모 클래스, 하위 클래스가 되겠죠. 그래서 하위 클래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요 file input stream 데이터, 그다음 데이터 file output stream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하고 있어요. 그죠? 뭐 다 설명을 할 수 없으니까 파일 데이터 파일 데이터 input output, 입력 출력. 입력이라고 하는 건 데이터 프로그램 상에서 입력받는 거고 그 수행된 결과를 요거 출력을 하는 거죠. 파일 형태로 입력받고 파일 형태로 출력하고. 요게 이제 바이트 단위, 비트 단위고 문자는 이제 이렇게 이름이 좀 달라요. Reader writer로 시작을 하고요. 얘는 이제 input stream, output stream. 얘가 진정한 어떻게 보면 stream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비트 단위로 이제 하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뭐 reader writer라고 하는 건 파일을 정의할 때는 file라는 이제 클래스가 있어요. 그거의 하부적인 구조라서 reader 이걸 읽을 때 file reader, 쓸 때 입력 출력할 때 file writer. 요거를 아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그렇고 method는 이제 뭐 똑같아요. 이름이 read, 출력, 아, 입력, 출력, 또 입력, 출력 다 이제 그 추상화의 클래스로 돼 있어 가지고 그 읽을 때는 요 바이트로 읽게 되면 이제 byte stream 얘기고 문자 읽는 거는 이제 그 우리가 reader 클래스라 그래서 요 문자 stream에 해당되는 클래스를 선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 아까 여기 이제 요거 있죠. 요 byte stream 상에서 사용되는 클래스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요 file input stream, 그 다음에 요 file output stream 입력할 때도 보면 요게 이제 하나씩 순서대로 읽어서 다 읽었을 때 null이라는 어떠한 값으로 인지를 하는데요. 출력할 때도 뭐 다 출력을 했냐 안 했냐를 이제 null이라는 인덱스 값을 가지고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제를 좀 보면 <laughs> 그 이제 우리가 요거가 이제 이미 있는 파일이라고 가정을 해볼까요? input.txt라는 파일이 이미 요 하드디스크에 있어요. 그거 이제 수행할 때 램으로 가져오겠죠, 물론. 주기억 장치로 가져오는데, 요게 이제 파일 이름이 input.txt인데 얘를 이제 뭐 비트 단위로 읽든지 간에 t에 해당되는 뭐 비트, 바이트 아니면 이렇게 문자로 the로 읽든지 이제 그거의 차이점이긴 한데 뭐 결과는 똑같겠죠. 얘를 읽어서 뭐 읽을 때 stream 바이트 단위로 읽느냐 문자 단위로 읽느냐에 따라서 사용되는 클래스가 다르고요. 요 출력할 때에도 요 각각에 해당되는 거를 비트나 바이트 단위로 출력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그 문자의 단위로 하나씩 출력하느냐. 근데 뭐 그 차이죠. 그래서 좀 이제 그 차이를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뭐 일단 null이라는 값을 이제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아까 설명했지만 여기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요 두 가지에 대해서 그 클래스를 이제 선언을 해서 쓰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 byte stream, byte stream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 문자 stream에 해당되는 클래스가 아니라요. Byte stream에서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사용하는 예제. 그래서 이제 try catch인데 이제 뭐 에러 catch는 블락을 선언 안 하고 try에서 보면 하나하나씩 이제 읽어가는 거죠. 그렇죠? New file에서 input 요 파일 이름 아까 이미 요 정의된 요 input.txt라는 파일을 여기다 파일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파일 이름을 여기서 뭐 이미 그 전에 정의가 돼 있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쓰면 되고, 그 출력은 이제 파일 이름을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죠. 그죠? 이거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른 파일로 하게 되면 다른 파일로 동일한 요 input.txt가 있는 경로명에 이렇게 생겨요. 그죠? 그래서 이제 클래스를 하나씩 받아서 C라는 거는 이제 요거, 그죠? 끝에 있는 null 값이 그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이런 파일이 있는 거죠. 그럼 계속 이제 출력을 하고 요게 이제 마이너스 1이면 빠져나오는데 요게 null이 아니면 열려 있으면 각각 닫아라 뭐 이런 얘기예요. 요게 이제 반드시 해줘야 돼요. 요게 요거를 안 해주게 되면 파일이나 입력 파일이나 출력 파일들이 항상 메모리에서 열려 있는 상태, 즉 사용 중인 상태로 돼 있어서 close를 해줘야지만 램에서 그 상저하지 않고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겠죠? 다시 한번 설명하면 요게 그 byte stream과 문자 stream의 두 가지 방법 중에 요 첫 번째 요 byte stream의 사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뭐 reader나 writer라는 클래스를 쓰는 거고요. 요거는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요 클래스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파일을 읽거나 쓸 때 이러한 구조로 하면 좋아요. 물론 이제 뭐 반복문을 써서 하나씩 이제 하는 방법도 있지만 보통은 요 try catch finally, 요 catch는 이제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래서 finally라고 해서 앞에서 읽는 문장을 하나씩 읽어서 요게 이제 읽는 거죠. 저 읽고 출력하는. 그래서 요게 이제 이런 형태로 있는 파일을 이제 하나씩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좀 바라겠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요게 이제 그 아까의 그 방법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stream을 이제 선언하는 방법이나 출력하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입출력에서 바이트 단위로 하는 게 있고 문자 단위로 하는 게 클래스 이름이 이제 좀 다르다. 그죠? 서로 다르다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그 method가 있죠. Method가 보면 아까 요 이름은 똑같죠. read나 write. 그죠? 여기도 read나 write. 요거는 이제 바이트 단위이고, 요거는 이제 그 문장, 문자에 해당되는 문자 stream. 요거는 이제 그 입출력 stream. 그래서 이제 method는 똑같고 읽을 때, 쓸 때. 그래서 <laughs> 읽을 때에 우리가 요 read라는 거를 method를 여기다 쓴 거예요. 그죠? 읽었는데 끝에까지 다 읽었냐? 읽으면 이제 요걸 하는 거. 안 읽었으면 느낌표 아니었으면 마이너스 1 값이 아니면 이렇게 계속 하나씩 이제 출력을 하는데 그때 바로 그 뭐냐 하면 그 바이트 단위로. 사실은 이제 그 결과는 이제 똑같겠죠. 그게 이제 바이트 단위가 됐든 그게 뭐 그 어떤 다른 단위가 됐든지 간에 바이트 단위가 됐든 뭐 문자 단위가 됐든지 간에 그 내부적으로 처리하는 거에 이제 다른 차이일 뿐이지 그게 그 뭐 결과를 서로 다르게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내부적으로는 이제 수행하는 방법이 뭐 비트 단위로 하느냐, 문자 단위로 하나씩 가져오느냐의 이제 그 차이이긴 한데 결과는 별반 이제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바로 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건데, 그죠? 그래서 이제 요게 뭐 read가 됐든 저기 뭐 write가 됐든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읽어와서 하나씩 출력하는 거고, 이거 읽을 때 내부적으로 우리가 요거를 봤을 때 이제 문자로 보긴 하지만 바이트인 경우는 이게 다 저기 그 16진수, 결국은 0과 1 비트 8개씩 묶어서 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 비트 단위로 읽고 비트 단위로 출력하는 형태이고 결과는 뭐 똑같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요게 이제 바이트 단위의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의 예제였고요. method는 read나 write 뭐 그걸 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요 문자인데 요게 reader, 읽을 때 reader, 그 다음에 출력할 때는 writer, 요거가 좀 차이가 나는 거죠. 하는 방법은 이제 똑같아요. 그래서 보면 file reader 여기서 보면 요게 결국은 reader 안에 있는 것 중에 요 file reader, 요거는 file writer, 출력과 관련된 거. 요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byte stream에서도 요거는 입력과 관련된 클래스들이고요. 요거는 출력과 관련된 클래스라는 거 구분해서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요거 입력, 그쵸? 요것도 뭐 출력과 관련된 그 클래스를 정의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구분해서 이제 외우기는 좀 쉽지 않지만 그 뭐 하나를 좀 정하는 게 좋겠죠. 물론 이제 약간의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속도적인 측면이나 뭐 데이터의 프로그래밍하는 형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네트워크 통신하게 되면 사실은 그 네트워크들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요 문자가 아니에요. 대부분 요 그 바이트 단위의 문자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트워크 통신에서는. 그런 경우는 이제 요 byte stream을 반드시 써야 되겠죠. 읽어주는 파일 자체나 <laughs> 그 데이터의 네트워크로 입력된 데이터를 가지고 연산을 하죠. 그 다음에 결과값을 이제 역시 비트 단위. 결국은 네트워크 통신에서는 16진수의 입출력을 많이 쓰는데요. 그럴 때 보통 우리가 그 마지막 챕터인가요? 데이터베이스하고 네트워크에 관련된 프로그래밍 기법, 소켓을 포함해서 그런 것들을 좀 배울 텐데, 그런 경우 입력값을 데이터 파일로 저장한 경우 input stream을 보통 쓰고, 그거를 다른 어떤 모듈로 넘겨주기 위해서 데이터 형태인 경우 output stream을 이제 byte stream을 쓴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도 이제 많이 네트워크 통신에서. 근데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어떤 사용자의 데이터 파일 같은 경우는 비트나 바이트로 저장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 자체가 뭐 숫자 데이터 또는 문자 데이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 보통은 일반적인 그 입출력 프로그램에서는 뭐 문자 stream을 이제 많이 쓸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 결과는 똑같은데 어쨌든 두 번째 예제에서는 요 file reader, file writer의 입출력을 한번 하는 거예요. 파일은 이제 이름 똑같고요. 아까 여기서 요 input.txt 죠? 요거에 대한 파일을 읽어서 하는 건데 방법은 똑같아요. 저 file reader라는 클래스를 써서 뭐 null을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읽는 거, 요건 출력하는 파일을 정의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read라는 거는 읽는 거니까 아까 method의 이름은 byte stream이 됐던 그 문자 stream이 됐던 요게 이름이 똑같다 그랬잖아요. method가 읽는 거, 그 다음에 출력하는 거, 그죠? read write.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아까 그 논리하고 똑같죠? 파일의 끝이 아니면 그죠? 출력을 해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읽거나 끝난 파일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close를 해주는 게 좋다. 비정상적인 상태로 열려 있으면 여러 가지로 그 파일의 수행 속도라든지 메모리를 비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그 파일을 연 것뿐만 아니라 출력하는 경우도 이제 다 출력이 끝났으니까 그거를 이제 그 파일을 좀 종료시켜라 라고 하는 게 닫으라고 하는 말이 그 말이죠. 아니면 항상 그게 열려 있으면 메모리상에서 입력대기나 출력대기를 기다리는 형태로 <laughs> 그 파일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램 메모리 상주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걸 줄여줘야지만 그 메모리에서 상주하는 거를 좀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효율적으로 그 사용을 이제 제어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1교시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파일의 입출력이 보편적인 형태다 이런 얘기죠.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상에서 사용자가 데이터가 입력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특히 대형 소프트웨어 설계에서는 반드시 그 파일을 이제 입력받아서 테스트를 한다든지 할 때 특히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테스트 케이스에 대한 입력과 그다음에 결과들도 어떤 단순한 어떤 우리들이 봤었던 그런 예제의 데이터의 출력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출력하고 그거를 파일 형태로 서로 주고받는 게 일반적인 형태라서 그 보편적인 파일 입출력이 있는데 이게 그 데이터 단위의 입출력에 focusing이 맞춰져 있는 거냐, 아니면 일반적인 문자나 숫자의 입출력과 관련된 거냐에 따라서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좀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서로 정의되어 있는 요 클래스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coughs> 그때그때마다 이제 사용되는 입력 파일이 형태가 그 비트 단위나 아니면 16진수로 되어 있는 경우는 당연히 요게 입출력 stream을 입력 바이트나 출력 바이트 형태로 가져가야 되는 건 이제 지극히 당연한 이제 얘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반적인 파일로 돼 있는 거를 숫자 단위나 문자 단위로 돼 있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게 입력 바이트나 출력 바이트 stream으로 입출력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하고자 하는 게 어떤 형태의 인가를 이제 먼저 확인해서 그거에 맞는 적절한 그 어떠한 입출력의 클래스를 정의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그 사용할 때 요 입출력과 관련된 method는 읽을 때는 read, 쓸 때는 write이기 때문에 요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read와 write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뭐 어떤 그 바이트 stream이든 문자 stream이든지 간에 그걸 여러분들이 하나로 method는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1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